반갑습니다. 와룡봉추입니다. 오늘은 중국 증시의 개장과 이후 흐름이 조금 오전장 초반 흐름이 조금 중요했기 때문에 그거까지 조금 확인을 하고 제가 말씀을 드린다고 조금 늦게 시작을 했습니다. 중국 시장 같은 경우는 제가 무방에서는 좀 우스갯소리로 뭐 개별 잡주도 아니고 시작을 마이너스 종합주가지수인데 시작을 마이너스 2.2에서 시작을 했는데 단 10분 만에 플러스 0.5%까지 올려버리는 초유의 이 급상승을 만들어냈습니다. 제가 지난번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던 시장 말씀을 계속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중국이 월요일, 화요일 정도까지 반영을 하면서 그 이후 상황이 조금 중요해질 것이고 그 기간 중에 월화를 지나면서 피크가 지나가지 않을까, 지나갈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이 있었죠. 한 몇 차례 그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단 제가 생각한 것보다도 조금은 빠르게 지금 벗어나오는 걸로 보여지고요. 오늘 뭐 16번째 확진자가 나왔습니다만 쾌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주식으로만 말씀을 드리면 일단 지난 금요일처럼 대량으로 많은 분들이 한꺼번에 감염되는 상황이거나 또는 해외에서 중국인 이외의 사람들이 걸리는 경우, 그래서 사망을 하는 경우, 이 경우는 조금 얘기가 달라질 수 있는데 그런 경우만 아니라면 조금씩 진정되는 흐름 나올 것이다. 월화 정도가 피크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되면 어제 월요일이 거의 가장 피크였다라고 볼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 중국 증시 다시 상승폭을 지금 확대를 시키면서 0.6%까지 지금 올라온 상황이고요. 그에 따라서 우리 시장도 조금의 조정을 보이다가 그러니까 중국 시장 전에 급등을 했다가 중국이 0.5에서 0.2까지 밀리면서 우리도 약간의 조정을 보였다가 다시 지금 중국이 상승폭을 확대하니까 우리도 상승폭을 조금씩 키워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일단 중국 시장에 대한 얘기를 잠깐 말씀을 드렸고 오전장 흐름 잠깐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고 에이치엘비 그리고 오랜만에 젬백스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기를 들어보시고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달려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시장 보시면 아침에 어제 상승이 제법 컸죠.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 그렇게 만든 이후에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이 계속 나와주면서 급등세를 연출을 하고 있었고요. 그랬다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국장 살짝 꺾이면서 우리도 지금 꺾인 모습이었는데 다시 지금 중국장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장도 어느 정도 지금 상승 쪽으로 방향을 틀 걸로 보여집니다.
금일 코스피의 경우에는 외인들이 3천억 이상의 매수가 들어와 주면서 지수 받쳐주고 있고요. 대신 기관들이 4,800억 정도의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어제 외인들이 상당히 많이 매수를 했기 때문에 오늘 그에 대한 일부 단타 차익 실현 물량이 좀 나온 것 같고, 기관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지금 상당히 괜찮은 편이죠. 외인들이 어제 샀던 외인들이 오늘 팔 때 공격적으로 내려 찍으면서 파는 게 아니라 수익을 조금 챙기면서 팔고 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움직이는 섹터들을 보게 되면 희토류 관련 섹터들이 약간의 움직임, 뭐 전반적으로 좋습니다만 약간 조금 괜찮은, 전반적으로 좀 괜찮은 모습이고, 그 다음에 2차 전지, MLCC 뭐 요런 쪽 관련한 부분도 괜찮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소차 관련주들도 좀 괜찮고요. 2차 전지 섹터들도 뭐 나쁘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괜찮은 상황에서 오늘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전반적인 섹터들 다 일단 반등 추세를 지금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지난주 이 급격한 하락 이후에 어느 정도 회복해주는 그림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외인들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 CJ ENM, 중국 소비주들을 어느 정도 또 이끌어갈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죠. 아프리카TV, ITM 반도체 이런 종목들이 매수가 조금 들어오고 있고요. 매수가 그렇게 강하지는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매도하고 있는 종목들은 매수보단 조금 강한데요. SFA 반도체, 셀트리온 헬스케어, BH, 동진쎄미켐 뭐 이런 종목들에서 매도가 지금 조금 나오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외인들 매도가 지금 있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고요. 시장 자체는 제가 볼 때는 최대의 피크는 지나갔다. 이후에 한두 번 정도의 충격파가 있을 수는 있겠습니다만 그 충격파는 지난주와 같은 정도의 충격파는 아닐 것이다. 이제는 어느 정도 가볍게 추세를 뒤집을 수 있을 정도의 추세는 당연히 아닐 것이고, 장중에 조금 내려앉는 정도거나 하루 정도 내려앉는 정도, 그 다음 다시 반등을 주면서 원래 자리를 찾아갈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지난주까지 사실 굉장히 많이 고전을 하시고 고생을 하셨을 텐데 일단 잘 버티신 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이제부터 다시 서서히 하나씩 하나씩 또 맞춰갈 수 있는 상황은 나오겠죠. 이후 이벤트들에 조금 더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젬백스 나와 있으니까 젬백스부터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자리 지난주 시장 하락과 함께 같이 내려앉는 모습이었는데 결국은 3만원까지 봤어요. 지금 보시면 제가 이게 꺼드린 게 그냥 꺼드린 건 분명히 아니겠죠. 이거 이탈을 하면서 시간이 좀 걸리는 상태가 되긴 했는데 시장에 따른 하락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었고 이 자리에서 지지를 했고요. 결국 금요일 날 이 자리를 내주다 보니까 여기까지 보게 된 거죠. 어제 아래꼬리로 정확하게 지금 딱 3만 원을 3만 400원 정도를 찍은 상태죠. 오늘도 지금 33,000원대 정확하게 아래꼬리 주고 지금 올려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정직하게 가고 있는 그림이고요. 보시면 뭐 계속 제가 이 지금 젬백스를 한동안 안 해드렸습니다만 계속 주시를 하고 계셨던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가 충분히 가능했겠죠. 매수가 충분히 가능했을 것이고 지금은 또 매수 자리가 아니죠. 이렇게 되면 36,000원까지 올라가든지 다시 33,000원 지지를 한번 더 받아야 됩니다. 지금 현재 그림으로 봐서는 여기서 36,000원 두드려 맞고 한번 내려왔다가 33,000원의 지지를 다시 받으면서 다시 한번 올릴 수 있는 이런 그림이 조금 더 자연스러운 그림이 됩니다. 한 번에 재료가 나오지 않는 이상 한 번에 크게 올리기는 좀 부담스러운 상황이 돼 있는 그 현재 상황이다. 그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봉상으로도 상당히 좋죠. 지금 현재 그림을 보시면 정확하게 딱딱 찍었어요. 지금 정확하게 딱딱 찍을 자리 찍어줬고, 거래량도 어제 하루 오늘 지금 오전장까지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만은 거래량 나온 거 따져보면 나쁘지 않습니다. 요번 주 여기까지는 한번 주고 아래꼬리 이렇게 주면서 다음 주 이렇게 내려왔다 다시 올라가는 그림 충분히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 정도로 자연스럽게 가고 있고요. 월봉상으로도 나쁘지 않은 그림이에요. 월봉상으로도 지금 상당히 좋은 그림인데 요번 달은 제가 봤을 때 이 음봉을 잡아먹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요 음봉은 잡아먹을 수도 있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 충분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분봉 흐름도 뭐 괜찮습니다. 전반적으로 뭐 큰 문제 없습니다. 일단은 젬백스는 제가 말씀드렸던 요 자리, 요 자리, 요 자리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맞고 떨어졌다 다시 갈 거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자리에서는 매수 자리가 아니니까 사시면 안 됩니다. 여기 지금 요 근방 전후에서 사시는 게 아니라면 다음 자리를 기다려 보시는 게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무리하게 올라가는 말에 지금 내가 갖고 있는 종목 빨리 안 오른다고 해서 손절하고 빨리 가는 종목 조금 올라가 있는 종목 위에서 올라타셔가지고 또 물리는 이런 악순환을 반복하시지 마시고 조금 기다렸다가 좀 더 안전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시는 게 조금 더 여러분들 자산을 지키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젬백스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에이치엘비입니다. 에이치엘비 오늘 조금 약한 흐름이죠. 어제 제가 말씀을 드릴 때 10만원 전후한 지점까지 가서 여기서 왔다 갔다 찌글거리는, 그러니까 지금 어제 종가 부근에서 10만원 전후 자리까지 좀 왔다 갔다 거릴 수 있는 그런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거래량도 오늘 거의 없고요. 조금 쉬어가는 그림입니다. 크게 문제 없습니다. 이게 차트상으로도 캔들상으로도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장대 양봉, 아래꼬리 달고 만든 장대 양봉, 그 다음날 도지 형태로 만들어주는 그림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되면 내일 크지 않더라도 또 상승의 가능성은 열리게 된다. 요렇게만 마감을 해줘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거래량까지 줄여가면서 이제 잠수를 타고 있는 거죠. 나쁘지 않아요. 요 정도까지만 좀 가줬으면 좋겠어요. 10만 6, 7천 원 정도까지만 가주면 바로 생각보다 빨리 땡겨낼 수 있는 조건을 만들 텐데, 일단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 가격대 그냥 유지하면서 거의 쉬어가는 하루를 지금 보여주고 있어요. 현재까지 흐름은 크게 지금 변동성이 있거나 한 상황은 현재 아닙니다. 뭔가 재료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오늘 거래량도 마찬가지고 움직임도 마찬가지고 큰 변화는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하루 쉬어가도 괜찮을 것 같고, 이렇게 되면 내일은 거래량 조금은 오늘보단 더 동반을 해서 위로 10만원대 위로 올려주는 그림, 요 정도까지는 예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에이치엘비도 지금 생각보다 기간이 좀 많이 길어지고 있어서 좀 답답한 상황이면은 틀림없는데요. 중간중간에 시장의 의외의 상황 발생에 따라 가지고 더더욱이 밀리는 상황까지 한번 나오다 보니까 더 시간이 지금 지체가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나 회사 측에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일들은 예정하고 있는 그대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할 부분은 아닌 것 같다. 이제 시간을 조금 더 투자를 해야 될 수밖에 없다는 게 좀 아쉽기는 하겠습니다만, 종목의 이상은 없다. 그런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요쪽에 일부 지금 이렇게 묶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다른 종목들에서 이제는 조금씩 뭘 보셔도 될 것 같은 상황은, 시장 상황은 됐으니까. 그리고 시장 상황이 지금 지난 어제 오늘까지 지금 이렇게 만약에 코스닥이 상승을 한다라고 한다면 이틀간 상승폭이 제법 되죠. 제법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내일 뭐 내일 정도에서 약간의 조정의 가능성도 조금 보일 수 있겠습니다만, 그렇다고 해서 그게 뭐 큰 폭의 하락이거나 그런 정도의 상황은 아닐 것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일단은 박스권 흐름 나올 가능성 되게 높다. 일단은 여기까지 9만원대를 한번 또 볼 수도 있어요. 뭐 아직까지 이 자리를 완전히 안착을 해가지고 넘어섰다라고 얘기하기에는 아직까지는 조금 무리수가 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적으로 조금 여유를 두고 봐야 되는 상황이니까 현재 엘비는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시장 상황이 그렇게 크게 부정적이지 않다라고 본다라고 한다면 이제 다른 종목 쪽에서 조금 어느 정도씩 수익을 조금씩 내면서 좀 돌리시면서 이 엘비는 조금 버티시는 그런 전략으로 가시는 게 나아 보입니다. 일단 오늘 이 2월 4일 오전장 흐름 한번 살펴봤고 중국 시장 얘기, 오늘 개장 얘기 잠깐 말씀을 드렸고요. 젬백스, 에이치엘비 두 종목 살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